오빠, 오빠가 지금까지 회사 다닌 지 몇 년이나 됐지?
나? 올해로 4년 됐지? 그건 갑자기 왜 물어봐?
오빠는 대기업에서 일하고 연봉도 많이 받으니까 4년 동안 모아놓은 돈도 많겠다.
그렇게까지 많이 모은 건 아니야. 학자금 대출도 내가 갚아야 하고, 내가 아직 부모님 집에서 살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용돈도 조금씩 드렸거든. 그래도 나중에 우리 결혼자금 하려고 열심히 모으고 있어. 갑자기 그건 왜? 내가 결혼자금 못 모을까봐 걱정돼?
그건 아니고 나야 오빠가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지. 그런데 진짜로 지금까지 얼마나 모아놨어?
아직까지 많이 모으진 못했는데 이제 한 1억 조금 넘었을 거야. 그래도 우리 결혼할 때 집이라도 구하려면 몇 년 더 열심히 모아서 2억 정도는 만들어야 할 수 있겠지?
뭐? 1억? 오빠 나이에 벌써 1억이 있다고?
응, 열심히 적금 붓고 있으니까 그 정도는 있어야지. 내 친구들에 비하면 별로 대단한 것도 아니야. 일찍 결혼한 친구들은 벌써 자기 집사놈들도 있으니까.
그렇구나. 대단하다 진짜. 그럼 그 돈은 나랑 결혼 자금으로 쓰려고 모으고 있던 거 맞지?
당연하지. 나중에 우리 결혼하게 되면 신혼집 구할 때 쓰려고 모으는 거지. 그래도 아직 부족하니까 더 많이 모아야 해.
역시 우리 오빠는 다 계획이 있구나. 대기업 다니는 남자는 뭐가 달라도 다르네.
간판만 대기업이지 별로 그렇게 많이 버는 것도 아니야. 그냥 지금은 부모님 집에서 먹고 살고 있으니까 이것저것 떼더라도 돈을 많이 모을 수 있는 거지.
아무튼 알겠어. 오빠한테 1억이나 있단 말이지? 진짜 완전 대박인데?
왜? 무슨 다른 이유라도 있는 거야?
아니야. 지금 이야기할 건 아니고. 나중에 내 이야기 들으면 깜짝 놀라게 될걸? 기대하고 있어.
대체 무슨 일이길래 이렇게 뜸을 들여? 아무튼 알겠어. 나 지금 다시 일하러 들어가 봐야 하니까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.
알겠어. 오늘도 돈 많이 벌어.
올해 초 만난 여자친구는 저보다 6살 연하입니다. 저와는 다르게 대학도 2년제 전문대를 다니다가 말았고 나이가 26인 지금까지도 뚜렷하게 내세울 만한 직업이 없더라고요. 카페에서 몇 달 일을 하다가 친구 따라 네일샵을 차린다며 학원을 좀 다니기도 하고 올해 초 저를 처음 만났을 때는 백화점 1층 화장품 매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것마저 그만두고 거의 반 백수나 마찬가지예요. 제 여자친구와 가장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작년에 프랜차이즈 카페를 개업했는데 또다시 커피 배우고 싶다면서 매일같이 돈도 안 받고 일을 도와주고 있더라고요. 그런 여자친구의 모습이 안타깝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한심하게 느껴졌지만 일단 외모가 너무 제 스타일이라서 계속 만남을 이어가고 있었죠. 실제로 저는 지금까지 회사 생활을 하며 1억 정도 돈을 모아뒀는데 언젠가 제가 결혼하게 되면 결혼자금으로 쓸 목적이 맞긴 맞았습니다.
오빠, 민주 알지? 내 친구 민주.
응, 알지? 작년에 카페 차렸다던 그 친구잖아.
그래, 내가 어제 민주랑 이야기를 해봤는데 1억 정도면 민주네 카페 같은 곳을 하나 차릴 수 있다더라고.
그래서?
그래서는 무슨 그래서야. 오빠는 그 돈을 나랑 결혼하려고 모아두고 있었다면서. 그러면 결혼 자금을 나한테 먼저 투자 좀 해봐.
뜬금없이 투자는 무슨 투자야? 나 카페 같은 거 할 생각 없어.
오빠가 하라는 게 아니고 내가 할 테니까 오빠는 돈만 투자하라는 거지.
나는 지금 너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 건지 모르겠다. 그 돈은 결혼 자금으로 모으고 있는 돈인데 갑자기 무슨 카페 창업이야?
오빠, 지금 나 못 믿어서 그러는 거야? 이것저것 따지다가 좋은 자리 다 뺏긴다니까. 나도 결혼 자금 모아야 할 거 아냐. 오빠는 내가 한 푼도 없이 결혼했으면 좋겠어?
그러니까 너가 일해서 모은 돈으로 결혼해야지. 이 돈은 내 전 재산인데. 빌려달라는 것도 아니고 투자해달라면서?
내 친구 민주가 본사에 물어봤더니 아주 좋은 자리가 있다면서 1억이면 창업할 수 있다잖아. 걔 지금 한 달에 1,000만 원도 넘게 벌어.
그런 말만 듣지 말고 자기가 제대로 된 곳에서 일단 1, 2년 정도는 일해보면서 카페 돌아가는 시스템에 대해서 제대로 공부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무것도 모르는데 갑자기 무슨 창업이야? 그리고 걔가 1,000만 원 버는 걸 자기가 직접 눈으로 본 거야?
당연하지. 카페 포스기로 지난달 매출 찍어서 보여줬는데 1,000만 원 넘게 찍혀 있던데?
그거야 그냥 순수하게 매출이니까 그런 거고. 거기에서 본사에 주는 비용이나 가게 월세, 알바생 인건비를 빼야 남는 돈이지.
커피 원가 얼마 안 한다고 하던데. 원래 우리 엄마도 물장사가 제일 많이 남는 거라고 했어. 그리고 나는 알바 안 쓰고 하루 종일 나 혼자 일하면 되니까 인건비 나갈 일도 없지.
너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혼자서 다 한다고? 지금도 일하기 싫다고 그냥 놀고 있으면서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뭐야? 지금 나 무시하는 거야? 가만 보면 은근히 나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. 민주 말 들어보면 본사에서 다 지원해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라더라. 오빠는 왜 해보지도 않고 안 된다는 소리만 먼저 하는 거야? 나 못 믿어서 그래?
너를 못 믿는다는 게 아니라 본사에 다 맡겨두고 무슨 사업을 하겠다는 거야? 지금 보니까 매출이랑 원가 고정비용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은데 사장이 가게 운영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면서 어떻게 잘 돌아가겠어?
아, 됐고. 단소리 하지 말고 일단 좀 믿고 투자해봐. 정 투자하기 싫으면 빌려줘. 내가 카페로 돈 벌어서 오빠 돈 갚을게. 그럼 됐지? 1억만 있으면 본사에서 다 관리해주고 한 달에 1,000만 원 벌 수 있는데 이거 안 하는 사람이 바보 아니야?
그럼 내가 너한테 가게 창업비용 빌려준다고 치면 너는 지금 얼마나 있는데?
내가 가진 돈이 어디 있어. 저번에 백화점 그만두면서 퇴직금도 못 받았고 실업급여도 못 받았는데.
아니, 너는 돈 한 푼 없으면서 내가 결혼자금으로 모아둔 돈으로 카페 차리겠다고 하는 거야?
오빠는 복 받은 줄 알아. 나 같은 현명한 여자 만났으니까 재테크 대신 해준다고 생각하면 되지.
내가 이런 이야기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혹시 너 친구 민주가 너를 프랜차이즈로 끌어들이면 본사에서 뭔가 혜택을 받아서 그런다고 생각은 안 해봤어?
지금 내 친구 의심하는 거야? 걔가 나한테 어떤 친군데 설마 나를 팔아먹으려고 하겠어?
생각해봐. 걔가 한 달에 1,000만 원을 넘게 번다면서? 그렇다면 1억은 금방 모을 거 아니야. 장사 잘 되는 좋은 자리면 자기가 직접 차리겠지. 그걸 너한테 왜 줘?
오빠, 내 친구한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건 나도 더 이상 못 참아. 진짜 우리 사이에 믿음이 이 정도밖에 안 돼. 이래서 우리가 결혼할 수 있겠어?
믿고 못 믿고의 문제가 아니잖아. 커피 한 잔에 2,000원도 안 하잖아. 그거 팔아서 언제 월세 내고 돈 버냐고. 알바 안 쓰고 혼자 일하면 하루에 자기가 커피를 몇 잔이나 만들 수 있는데.
진짜 아까부터 이상한 소리만 하네. 본사의 전문가가 1,000만 원 벌게 해준다는데 오빠가 커피에 대해서 뭘 알길래 자꾸 딴지를 걸어.
아, 머리 아프다. 일단 이 문제는 나중에 다시 이야기해. 나 지금 점심시간 끝나서 사무실 들어가 봐야 해.
진짜 우리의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해봐. 좋은 소식 기대할게.
갑자기 저한테 카페 차리게 돈을 대달라고 하는 겁니다. 자기는 수중에 100만 원도 없으면서 제 돈으로 사업을 하겠다는 생각을 어떻게 이해해야 좋을지 모르겠더라고요. 제가 여자친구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마음은 있지만 나이를 더 먹어도 지금 이 상태가 계속된다면 결혼은 좀 힘들지 않나 생각하던 참이었어요. 이런 상황에서 카페 이야기까지 나오니까 더욱 철이 없어 보이고 슬슬 이 친구와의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낫겠다고 생각했습니다.
아직도 못 정했어? 진짜 이러다가 그 좋은 자리에 다른 사람이 가게 차리게 생겼다니까.
나는 도저히 내 돈으로 카페에 투자 못할 것 같아. 미안하다. 너도 조금 더 진지하게 경험을 더 쌓고 생각해봐.
진짜 망할 일 없다니까. 왜 이렇게 남자가 쪼잔하고 소심해? 그럼 차라리 나한테 빌려줘. 1억 저금하고 있어봐야 은행 이자도 얼마 안 하는데. 차라리 내가 가게 차려서 벌어서 갚을게. 오빠 돈도 대신 벌어주고 나는 결혼자금 모아서 혼수해가고. 꿩 먹고 알 먹는 건데 뭘 그렇게 따져?
내 주변에 카페하다 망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그게 너 생각처럼 그렇게 돈을 벌 수가 없대. 알바 최대한 안 쓰고 사장이 직접 일을 한다고 해도 한 달에 300만 원 가져가기 어렵다더라.
그건 그 사람이 능력이 없으니까 돈을 못 벌었겠지. 나는 다르다니까? 예쁜 여사장이 하는 카페인데 이 주변에 직장인들 다 몰려오지 않겠어?
아무리 고집부려도 내가 카페에 투자는 못해. 빌려줘봐야 받을 수도 없을 것 같고 이 문제는 여기서 그만 이야기하자.
진짜 내가 사람을 잘못 봐도 한참 잘못 봤다. 나도 내가 하고 싶다는 거 지원도 못 해줄 남자와는 결혼할 생각 없어요. 겨우 1억도 못 해주는 쫌생이 같은 놈.
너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말은 가려서 해.
그래봤자 무서워서 벌벌 떨 줄 알고. 나도 백 사주고 용돈 주고 하고 싶다는 거 지원해주는 능력 있는 남자 만나야지. 그동안 내가 미쳤다 미쳤어. 달인고비랑 결혼했으면 평생 고생만 하면서 살 뻔했네.
그래, 너 말대로 그냥 여기서 끝내자. 경제관념도 없고 머릿속에 허영심만 가득한 너랑은 나도 결혼할 생각 없으니까. 그래도 언젠간 철이 들 줄 알았는데 너는 아예 가망이 없구나?
무슨 말을 그렇게 해. 내가 화가 났으면 사과하고 달래주는 게 먼저 아니야?
사과는 무슨. 이제 헤어졌으니까 우린 서로 남남이나 마찬가지야.
오빠가 카페만 차려주면 다 행복한 일인데? 왜 쓸데없이 고집을 부려?
나도 이제 지쳐서 너 같은 돌머리랑은 못 만날 것 같으니까 앞으로 나한테 연락하지 마. 너네 부모한테 1억을 빌려서 가게를 차리던 마음대로 해.
내가 더 많이 벌까봐 질투나서 그러는 거지? 두고 봐. 너 후회하게 될 거니까.
후회는 대체 누가 한다고 저러는 건지. 세상 어떤 멍청한 사람이 쟤한테 1억을 선뜻 투자할 수 있겠습니까? 아무런 계획도 없고 친구가 하는 말에 귀가 팔랑거려서 카페 차리고 싶다는데 저도 참는데 한계가 있지 더는 못하겠더라고요. 인생에서 힘든 부분은 전부 하기 싫고 편하고 돈 많이 버는 것만 찾고 있으니 나이가 26인데 변변한 직업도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 후회는 누가 후회를 할지 모르겠어요. 저는 이 친구가 돈을 많이 벌진 않더라도 착실한 직업을 갖고 열심히 사는 모습을 보여줬다면 아마 결혼까지도 생각했을 겁니다. 어떤 다른 호구가 1억을 투자해 줄지 모르겠네요. 세상이 그리 만만하지 않다는 걸 진짜 쓴맛 보기 전에 빨리 깨닫기 바랍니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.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.